이것이 삼성물산 래미안을 마스터피스라 칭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대한민국 단 하나의 주거명작, one and only masterpiece 삼성물산 래미안. 명품은 이름을 바꾸지 않습니다. 래미안의 이름은 래미안 하나로 충분합니다. 이천 년 아파트 브랜드 시대를 열며 대한민국 주거의 질을 한 단계 올려놓은 삼성물산 래미안은 고객의 행복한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이천오 년 고객 서비스 브랜드 헤스티아 런칭, 이천십삼 년 커뮤니티 브랜드 클럽 래미안 런칭, 이천십팔 년 스마트홈 래미안 아이오티 홈랩 개관, 이천이십이 년 층간소음 복합연구시설 래미안 고요한 랩 개관, 이천이십삼 년 차세대 첨단 주거기술 더 넥스트홈 런칭 등 다른 건설사들이 이름을 바꾸며 치장하는 사이 삼성물산은 래미안이라는 이름을 강화하며 진정한 명품 브랜드로서의 해야 할 일을 고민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주거 브랜드, 바로 삼성물산 래미안입니다. 삼성물산은 자금력과 신용도 모두 업계 일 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육십육조 일천억 원으로 업계 일 위의 자산 규모를 기록한 삼성물산은 국토교통부가 조사한 시공능력평가에서도 십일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으며 건설사 신용등급에서도 업계 유일의 더블 에이 플러스로 부동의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성물산 래미안은 국가고객 만족도 이십칠 년 연속 일 위, 한국산업브랜드파워 이십삼 년 연속 일 위, 국가브랜드 경쟁력지수 이십일 년 연속 일 위, 한국서비스품질지수 구 년 연속 일 위를 포함해 정비사업 분야에서도 업계 최고로 인정받는 신뢰의 파트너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우수한 품질. 삼성물산은 전 세계 도시의 랜드마크가 되고 있는 초고층 건축물들을 완공했으며 세계 최대 규모 비정형 삼 차원 건축 기술을 선보였고 세계 십 대 경이로운 건설 프로젝트에 선정되었습니다. 삼성물산의 경험과 기술은 전 세계의 벤치마킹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완벽한 품질과 앞선 기술력, 완벽한 품질을 위한 삼성물산의 혁신은 삼성물산의 디엔에이입니다. 아이 피부에도 안전한 친환경 자재만을 사용하며 꽃가루와 미세먼지의 영향은 줄이고 강풍은 막아주는 조경관리 시스템과 개별 가구의 원격 제어와 커뮤니티 예약은 물론 디지털 관리사무소 기능까지 스마트폰 하나로 해결하는 첨단 라이프 플랫폼 서비스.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공간의 형태와 가구의 배치를 변화시킬 수 있는 시스템까지 삼성물산의 품질관리 기준과 첨단 기술은 세계 최고를 지향합니다. 대한민국 부동의 일 위, 글로벌 초일류 기업 삼성. 래미안은 삼성의 노하우와 역량이 집약된 브랜드이자 기술과 창조성이 완성한 마스터피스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주거명작 삼성물산 래미안이 조합원님 가족의 행복한 미래를 만들겠습니다. One and only masterpiece 삼성물산 래미안.